심었던 거잖아요.
수박.
오, 이쁘다. 수박.
그리고 저쪽에 하나 있어.
이야, 이야, 수박.
살살 살살 떨어.
응. 야, 수박이 났어요, 여러분. 와, 너무 이쁘다, 그제?
어머, 어머, 고추 벌써 이만큼 열렸네, 여기는.
와, 이거 되게 많이 열렸는데?
이게 땅콩.
음, 음, 음.
상추가
그러게.
여기 열리.
오이도 이렇게.
할 수가 없네.
어우.
익었네? 이제 나무처럼 자란다.
아, 공채가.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인가?
안녕하세요. 어, 장로님 안녕하세요.
어, 장로님 안녕하세요.
아, 장로님이셨구나.
야, 상추 빨리 따야 되겠다.
여기 밭에
이건 저희 옆이고요. 이게 저희. 야, 진야, 수박 열렸어.
어, 수박 열렸네.
네, 수박 열렸어요. 이야, 이게 어, 우리가 그때 심었던 거잖아요.
수박.
오, 이쁘다. 수박.
그리고 저쪽에 하나 있어.
이야, 이야, 수박.
살살 살살 떨어.
응. 야, 수박이 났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쪽에다 하나.
또 하나 있고.
이쪽에.
오, 여기도 하나 있다. 아, 여기 수박이 있네요. 아, 귀여워. 진딧물이요?
어, 이게 진딧물이라고.
어떤 게?
오그라들잖아, 이게. 이 밑, 이 안에 진딧물이 진을 치고 있어. 오그라들잖아.
네. 아, 그렇게 오그라들면요?
약, 그 약 더 쳐야 되나?
예. 약 저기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제가 그럼 치겠습니다, 그거.
어?
네.
어디?
잠깐 따라와 봐.
네.
아!
분무기요?
어, 거기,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딧물 약을 좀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장로님이 얘기하신 분무기를 통에다가 준비해서 여기다가 만들어서 좀 뿌려야 되겠네요. 아, 장로님 만나길 잘했네. 안 만났으면 또 이거 그냥 모르고 그냥 지나갔을 텐데. 와, 여기는
여기는 딴 세상이야.
그러니까요.
어?
여기는 딴 세상이에요, 진짜.
아니, 하우스 안에는 원래 그래.
토마토도 엄청 많이.
대가 굽잖아, 대가.
그러니까요. 오. 뒤에다가?
어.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laughs>
네.
한 주 만에 이렇게 왔더니 노각이 돼버렸어요.
와.
와, 엄청 크다. 네. 두 개 따주시고. 오, 이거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커졌어. 노각. 오, 대단하다.
여기도 얘도 따야겠다, 야.
음.
우와.
오, 멋지다.
오, 지금 딱 오이 실하다.
어. 그렇게 두 개 가져가고. 오, 오늘 오이를 수확을 했는데요. 하나가 거의 노각처럼 돼버렸어요. 오, 금방 자라요. 이게 저희가 지난주에 와서 로운이랑 땄었는데, 오, 한 주 사이에 벌써 또 이렇게 자라, 자랐어요. 자, 오늘 또 이렇게 토요일의 농부랑 토요일의 농부의 아내 되는 분과 이렇게 작업하고 저희는 이제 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